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스윙이자 중장기 투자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시장이 이래서 너무 단타 위주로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중장기 도움되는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되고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타에 관심이 없는 분들과 단타를 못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주식을 보유하거나 현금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타를 잘 못하는데 억지로 따라하다 보면은 단타만큼 최악의 투자는 없을 겁니다. 그럼 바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중장기 투자 종목을 외국인 수급을 통해서 고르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서 자주 출몰하진 않지만 제대로 잡을 경우에 꽤나 짭짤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알아두셔야 될 것은 황금선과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저는 종목을 고를 때 단타든 중장기든 역사적 신고가가 나올 때 조금 더 신뢰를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백오십 일 최고가가 나오는 게 아니고 역사적 신고가가 나올 때 조금 더 신뢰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우선 외국인의 수급이 시장에서 검은머리 외국인이라고 함정이 정말 많습니다. 외국인이, 외국인의 비중이 거의 없는 코스닥 종목에서는 외국인이 매수를 해봤자 그대로 다시 빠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외국인이 갑자기 매수했다 하더라도 좋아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예전에 수급 그 메뉴의 영상에서 외국인 수급에 대해서 한번 다뤘습니다. 이런 종목이 외국인의 비중도 없고 시가총액도 낮고 이런 게 갑자기 외국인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검은머리 외국인일 수도 있고 이것의 대부분의 목적은 개인 투자자를 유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종목에서 이렇게 갑자기 외국인의 비중이 없는 종목에 외국인이 들어온다면 다시 나가야 될 물량이 있기 때문에 다시 나가야 될 걸 계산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매번 장 끝나고 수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 강조하듯이 코스닥에서 외국인의 수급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검은머리 외국인이거나 진짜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코스닥에서는 대부분 공매도와 단타가 목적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나 코스닥 대부분의 종목, 그리고 외국인의 비중이 적은 종목, 이런 거는 외국인의 수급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되냐면 먼저 보셔야 될 것은 시가총액과 외국인의 보유 비중입니다. 스윙으로 들어갔을 때 그게 움직임이 좋을 경우에 중장기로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종목이 왜 오르는지와 이슈와 실적 체크 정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단타로 들어간다면 뭐 실적이든 재료든 다 상관없지만 스윙이나 중장기로 들어간다면 그 종목이 왜 오르는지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실적을 체크할 때 알테오젠처럼 기술 수출이나 미국 신약 승인 등 이슈가 있는 바이오는 실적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습니다. 종목을 고르는 기준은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적어도 칠천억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하로 내려간다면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으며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외국인의 비중이 적어도 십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비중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수치가 최소한의 수치이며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게 좋습니다. 시가총액은 높을수록 조금 더 신뢰를 할 수 있고 시가총액이랑 외국인 비중만 체크했다면 종목을 고르면 됩니다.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는 종목일수록 시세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한다던가 아니면 이백오십 일 최고가가 나온다던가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럼 종목을 하나씩 찝어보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점을 뚫어준다든지 신고가를 찍을 종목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단순한 조건 검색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고 있는데 검색을 하다 보면 거래대금 설정에 따라서 종목이 뭐 여러 개가 뜹니다. 저는 최소한의 단위로 설정을 해놓았는데 이렇게 종목을 찾아다니면 볼만한 종목들이 거의 다 포착이 됩니다. 제가 지금 관심 있는 종목도 두 개가 포착이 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좀 고점에 근접하거나 신고가가 나올 종목들을 찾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선 제가 설명을 드릴 것은 알테오젠. 이 알테오젠이 시가총액 규모가 크지만 여기서 점상이 나왔습니다. 점상 나오기 전에도 주가가 꾸준하게 오르다가 여기서 기술 수출 소식이 대박으로 터지면서 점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이일 이때 점상이 나왔을 때 수급을 보겠습니다. 십이월 이일 여기서 점상이 나왔는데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점상의 거래량이 십칠만 주인데 개인 투자자들이 이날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점상 다음에 그 다음날에 개인 투자자들이 서로 뉴스를 보고 들어왔는데 외국인이 그대로 나갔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너도 나도 아는 뉴스이기 때문에 먹을 구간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봉이 떴고 그 뒤로도 계속 무너지면서 거래량을 잃었습니다. 그 뒤로 계속해서 지루한 행보가 나오더니 여기서부터 일월 이십이일, 뭐 그 전까지는 외국인이 계속 팔고 오를 만한 그런 움직임이 없었지만 일월 이십이일부터 외국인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일월 이십이일이 이쯤인데 여기서 외국인이 들어왔다고 당장 매수하기에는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이 구간에서 들어오기는 힘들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수급이 좋고 고점을 뚫어줄 때 들어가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이때 고점을 뚫어주면서 이월 오일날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월 오일 수급을 보겠습니다. 외국인의 십만 주 매수, 그 전부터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왔습니다. 매수를 시작했으면 당연히 하루도 빠짐없이 매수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이렇게 하루 이틀은 외국인이 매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신고가까지 외국인이 끌어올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관은 그렇게 힘을 실어주지 않았고 외국인의 수급으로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때 고점을 뚫을 때 전 고점이 칠만 칠천이백 원, 이 가격부터 십만 삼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삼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고점을 뚫어주는 초기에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초기에 놓쳤다면 좀 긴 시간 동안 횡보하기를 기다리거나 매수를 하더라도 단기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리한 자리에서 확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이라도 무너진다면 압박이 심하고 먹을 자리가 그만큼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초기에 진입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은 고점을 충분히 뚫어줄 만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신규 진입자가 들어가기에는 부담이 있습니다. 나중에 들어갈 거라면 또 장중에 외국인의 수급이 대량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붙고 고점을 뚫어 주었을 때 그때가 잠깐 단타로 먹을 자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단타나 아니면은 하루 이틀 스윙 정도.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미 버스가 떠났기 때문에 무리해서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든 거지 이 고점을 뚫어서 삼십오 퍼센트의 시세를 준 것을 예를 든 겁니다. 그럼 또 비슷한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한진칼, 알테오젠의 기술 수출이든 한진칼의 경영권 분쟁이든 어떤 재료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신고가를 뚫어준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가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한진칼이 최근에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오만 칠백 원 정도가 고점이었는데 최근에 오만 칠백 원, 이렇게 주가를 보시면 이때가 아 오만 오백 원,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본격적으로 뉴스가 터지면서 여기서 오만 오백 원을 찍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알테오젠이랑 똑같습니다. 개인들한테 전부 알리는 뉴스가 뜬 다음에 잠잠해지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여기까지 거의 두 달 가까이 잠잠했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신고가를 뚫어주는 것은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오만 오백 원, 이 오만 오백 원 이 정도인데 고점을 뚫어주고선 이 고점을 유지해 주었습니다. 저는 한진칼로 크게 재미를 못 봤는데 이게 전 고점에서 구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오만 오백 원에서 이 구만 육천 원을 계산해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거의 두 배가 올랐다는 건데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두 배나 올랐습니다. 알테오젠은 삼십오 퍼센트, 한진칼은 두 배. 이것도 수급 보면은 똑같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십이월 이십삼일 보시면 이슈가 뜨고 나서 외국인이 탈출했습니다. 기관까지 합세, 합세해서 계속해서 매도를 퍼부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월 십삼일부터 본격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럼 이월 십삼일부터 수급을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계속 외국인이 팔았다가 샀다를 반복하지만 언젠가부터 외국인의 대량 매수가 들어오더니 지금까지 쉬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한진칼도 제가 영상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총액과 외국인의 보유 비중 전부 다 충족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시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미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그 뒤로 외국인이 계속해서 들어오든 말든 지금은 이미 버스가 떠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종목은 엔씨소프트인데 엔씨소프트가 지금 주가가 칠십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다들 아시겠지만 이때쯤에 리니지투 발표를 했으며 모바일 리니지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 전에 기대감 때문에 신고가인 오십육만 삼천 원까지 찍었다가 주가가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폭락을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이제 여기서부터 전 고점인 오십육만 삼천 원, 일단 얼마나 올랐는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오십육만 삼천 원부터 칠십이만 오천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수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십구일부터 보면 이때까지는 신고가가 나올 때라서 뭐 그렇게 수급이 정말 강력하다 이런 느낌이 없었습니다. 하락하는 도중에 개인 투자자가 전부 받았으며 그 뒤로 주가가 흘러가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 고점이 오십육만 원 정도, 이 오십육만 원 정도를 다시 뚫어줄 때가 일월 삼일부터 나왔습니다. 이때까지는 주가가 다시 올라왔다가 황금선을 정말 강력하게 지켜주면서 이미 신호가 왔습니다. 뭐 여기서 엔씨소프트란 종목을 꾸준히 지켜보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저는 이 종목을 이 전부터 계속 지켜보다가 제 영상을 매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이쯤에 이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선 제가 하락하고 나서 관심을 끊었었는데 여기서 좋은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그럼 좋은 신호가 나타날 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이 육일부터 올라와서 일월 이일까지, 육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외국인이 쉬지 않고 사줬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장대양봉 일월 삼일, 뭐 평소와 비슷하게 매수를 하지만 그래도 평소보다 약간 많은 매수량이 나오면서 그때부터도 계속해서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그냥 아예 대놓고 매수를 했는데 주가를 이런 식으로 신고가까지 올려놨습니다. 중간에 황금선도 깨고 좀 힘든 구간이 있었지만 이렇게 시세가 나온 종목은 밑에서 잡은 사람이라면 외국인의 수급이 완전히 깨질 때까지는 들고 가더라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버스가 떠났는데 고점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먹을 자리가 그만큼 줄어들고 이런 간단한 조정 자리도 버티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버스, 떠난 버스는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엔씨소프트, 한진칼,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완전히 끝이 아니지만 한 번 더 고점을 뚫어줄 때 저도 단기적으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엔씨소프트가 시가총액 충족, 그리고 외국인의 비중도 충족. 그래서 전 고점을 뚫고선 신고가까지 삼십 퍼센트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알테오젠도 삼십 퍼센트, 엔씨소프트도 삼십, 이거는 대박이 나서 구십 퍼센트. 외국인의 힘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럼 지난 차트 가지고 세 개의 종목을 설명드렸으니까 이제는 미래의 차트를 예측하는 세 개의 종목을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최근에 상한가가 나온 씨젠입니다. 씨젠도 외국인의 비중이 만족스럽고 시가총액이 만족스럽습니다. 게다가 재료도 확실하고 그동안 이게 재료가 있었지만 수급적으로 밀려가지고 좀 힘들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구간이 알테오젠의 이 구간과 이 구간과 한진칼의 이 구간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올라갔다가 수급으로 인해서 눌려버리고 일월 이십팔일, 일월 이십팔일 보면 여기서부터 수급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무차별적 매도로 주가가 무너졌습니다. 그 뒤로도 외국인이 잠시 사주었지만 여기까지는 신호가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단순히 외국인이 사줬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고점을 뚫어주는 양봉이 나오는 신호와 외국인이 다시 들어왔을 때 접근하는 게 확률적으로 유리합니다. 시간이 지나서도 외국인의 수급이 아직까지 좋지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한 번씩 매수를 해주지만 여전히 계속되는 공매도로 인해서 수급이 아직까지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 고점을 완벽하게 뚫어준 상태, 이 전 고점에서 거리까지 멀어졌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멀어졌는데 아직까지 외국인의 수급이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금 들어가야 되나 뭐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저도 이 종목을 당연히 집중적으로 보고 있으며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단타로만 대응할 예정입니다. 이게 아쉬운 점이 무엇이냐면 뉴스로 인해서 높은 갭상승이 나온 것. 최근에 한진칼이나 알테오젠이나 엔씨소프트나 전부 다 이미 이슈를 알고 있었지만 이런 높은 갭상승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씨젠이 약간 다른 게 십육 퍼센트의 갭상승이 나온 것, 그리고 상한가까지 나온 것. 이전에 한진칼이 아무리 올라도 상한가로 마감한 적은 없습니다. 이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당장 들어가면은 호가 단위가 변하는 오만 원 구간을 단타로 이용하겠지만 이것도 아까 한진칼처럼 구십 퍼센트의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 당장 바로 안 올라도 되니까 잠깐 올랐다가 눌리면서 외국인이 또 적극적으로 들어오면서 그 고점을 유지해 줄 때, 그때부터는 외국인의 의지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주가가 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어디까지 오를지 한진칼처럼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종목도 보면서 오만 원을 이용해서 단타로 대응하겠지만 여기서 외국인이 좀 적극적으로 들어와 준다 싶을 때 그때는 좀 적극적으로 스윙으로 접근하려 합니다. 한진칼처럼 그동안 힘들다가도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들어와 주면 어디까지 오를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기관들이 이렇게 매도를 함에도 주가는 구십 퍼센트 상승. 보시다시피 이런 초대형주에서는 기관의 수급보다 외국인의 수급이 훨씬 중요합니다. 또 반대로 중소형주에서는 외국인의 수급보다 기관의 수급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씨젠은 외국인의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은 셀트리온헬스케어. 시장이 이 상태가 아니라면 중장기 투자로 딱인 종목인데 제가 이때 시, 이월 십구일 이때 시장이 약간 안 좋아지는 것을 눈치채고 매도를 했습니다. 원래는 끝까지 들고 갈 예정이었지만 일단 매도를 한 상태이고 실적 뉴스와 함께 다시 고점을 돌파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힘든 시장이었지만 주가가 무너지지 않고 버텨주었으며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만족, 시가총액 만족. 이게 외국인이 지독하게 공매도가 나오던 종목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의 수급이 괜찮아졌습니다. 한 달 단위로 순매수가 찍힌 상태이며 중간중간에 나갈 때도 있지만 그리고 공매도도 꾸준하게 나오지만 외국인의 순매수가 계속해서 찍힐수록 주가는 어디까지 오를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이슈가 터졌을 때 이때가 합병에 대한 이슈가 터지면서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면 이 육만 칠백 원을 기준으로 살펴보셔야 되는데 육만 칠백 원 이거를 뚫어줄 때가 이월 십일이었습니다. 이월 십일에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들어오진 않았지만 그 전에 이거는 좀 뒤죽박죽인데 그 전에 이틀 동안 들어오고 외국인보다는 기관 쪽에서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공매도로 인해서 발목을 많이 잡히겠지만 이게 외국인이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온다면 기관과 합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오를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얼마나 올랐냐면 전 고점인 육만 칠백 원에서 칠만 사백 원까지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거는 씨젠이나 한진칼처럼 엄청난 수익률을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좀 현실적인 수익률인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를 노리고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계속해서 이어질수록 팔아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이 안 좋음에도 주가가 정말 강력하게 버텨주었기 때문에 저도 상황을 보고선 바로 스윙 투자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이건 제가 최근에 재미를 본 종목이며 정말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주가가 꽤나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최근에 매도를 한 상태이며 지금 재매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 사십만 원을 돌파, 돌파하면서부터 저항이 거의 없이 오십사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조정과 시장의 영향으로 주가가 사십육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십만 원, 또 오십만 원이 의미가 있는 구간이며 황금선이기도 합니다. 이 종목도 결국에 외국인이 힘을 내야지 오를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오십사만 원까지 오를 때도 외국인 쪽에서 작정하고 매수했습니다. 사십만 원에서 오십사만 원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외국인 쪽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최근 한 달 단위로는 외국인의 순매도가 찍히고 있고 최근까지 저점을 찍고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안정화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나중에 오십만 원을 회복해 줄 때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한 달 단위로 외국인이 순매수로 전환했을 때, 아니면 하루에 외국인이 이만 주 이상 이틀 이상 들어왔을 때 그때 다시 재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역사적 신고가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잠깐 무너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재매수를 한다면 손절가는 전 저점인 사십육만 원 정도, 이 구간을 잡으면서 이 구간을 깨면서 외국인이 대량 매도가 나올 때 그때를 손절 기준으로 잡고, 목표가는 역사적 신고가를 넘어서 어디까지 오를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고가를 넘을 때 이 넘는 과정에서 외국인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텐데 이 종목은 신고가가 나온다면 그대로 장기 투자로 보유할 예정입니다. 이런 대형주에서 외국인의 힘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삼성전자를 이때부터 밥 먹듯이 이야기한 이유이며 여기서부터 결국에 외국인의 힘으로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육만 이천팔백 원. 최근에는 외국인의 매도가 정말 강한 상태이며 한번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좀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다시 황금선을 지켜주면서 엔씨소프트의 흐름처럼 이런 구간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외국인의 순매수가 계속 들어올 때, 횡보를 할 때만 다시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시장 상황으로 현재 저는 백 퍼센트 현금화를 한 상태인데 중장기 투자로 들어가, 들어갈 만한 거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삼성바이오가 유력하기 때문에 저도 외국인의 강한 순매수와 안정을 찾을 때 진입을 준비해야겠습니다. 당장 매수할 필요는 없고 확실하게 고점을 뚫어주거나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진입한다 하더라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외국인을 이용한 대형주 중장기 투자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